뭐 기사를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삼익비치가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부산시에서 세 곳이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어요. 삼익비치, 그리고 남포동, 그리고 영도 세 곳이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신청한 데는 7군데가 됐는데, 예, 그 중에서 최종 선정된 데는 세 군데입니다. 그 남포동 하버타운인가? 예, 남포동 하버타운 거기하고, 그리고 저 영도 청학동 쪽에, 예, 청학동 쪽에, 뭐 이름이 들었는데 까먹었는데, 예, 그쪽하고는 우리가 그 투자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거는 뭐 크게 없어요. 예, 크게 없기 때문에 일단 그거는 넘어가고 삼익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익비치가 지금 99층으로 재건축한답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 이제 조합원들이 뭐 총회에서 결정을 해야지 이제 최종 결정이 나는 거겠죠. 일단 조합원들은 아마 찬성을 하지 않겠는가 싶어요. 보시죠. 현재까지는 60층이었습니다. 60층이었는데 이거다가 99층으로 바꾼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특별건축구역으로 되면서 용적률 인센티브 20%를 받게 되죠. 현재 삼익비치가 3060세대인데 그 재건축을 하게 하면서 용적률 인센티브 20%를 받게 되면은 약 600세대 플러스 알파의 일반 분양권이 나옵니다. 사업성이 그만큼 우수해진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부산 남천동 삼익비치가 재건축을 통해서 99층 새 아파트로 탈바꿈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자, 요게 조감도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현재 삼익비치가 있는 그 자리입니다. 예, 그 자리인데 이렇게 한답니다. 여가 W겠죠, 그죠? W. 예. 이렇게 한답니다. 광안대교는 이렇게 쭉 지나가고 있고, 요가 이제 99층짜리 두 개 동이 나오고, 예, 그리고 그 한 50층 정도 돼 보이는데, 그런 동이 한 3개 정도 나오고, 그 뒷동이 하나 있고, 예, 요렇게 지금 구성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안에 빈 공간이 엄청나죠, 그죠? 한마디로 건폐율이 최소화된다는 거예요. 건물 지은 면적은 요거밖에 안 되죠, 그죠? 나머지는 전부 다 지금 녹지나 공원으로 다 만들 거 아니에요. 동수를 늘려서 뭐 7개 동, 8개 동으로 하게 되면은 안에 그 녹지 공간들이 작아지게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층수를 쭉 올려가지고 동수를 이렇게 줄여버리면은 이 건물이 차지하는 공간 외에는 다 이렇게 녹지나 공원으로 다 만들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정말 저는 탁월한 선택이라 생각하거든요. 물론 혹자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여기 매립지인데 여기에 99층을 지어가지고 어쩌려고 그러냐. 뭐 부산 안 그래도 뭐 태풍 오면 어떻게 할 거냐. 바로 바다 앞에서 이거 태풍 불면 난리 나는 거 아니냐. 말들 참 많으신데 그런 말씀은 일단 가지고 나서 이거 보유하고 나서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 그전에는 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흔히들 뭐 연예인 걱정은 할 필요 없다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익비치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우리 일반인들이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알아서 잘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좀 더 보시면 부산시는 특별건축구역 활성화 시범사업으로 남포동 하버타운, 그리고 영도 콜렉티스힐스, 그리고 남천 2구역 삼익비치를 선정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예, 어저께 나온 기사입니다. 용적률을 20%, 1.2배까지 높이고 건축물 높이 제한 규제도 완화된다. 삼익비치는 용적률이 그래서 300%에서 360% 올라간다고 합니다. 지상 12층 33개 동 3060 가구로 지어진 삼익비치가 6개 동 최고 99층 3700가구로 재건축된다. 기존에는 3325가구였습니다. 예, 12개 동으로 해가지고 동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잖아요. 그죠? 동수가 그만큼 아내가 쾌적해진다는 거예요. 쾌적해진다는 거. 예. 그래서 조합은 이번 계획에서 일반 분양 가구 수를 640가구까지 확보해서 초고층으로 짓더라도 분담금을 낮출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분양 가구 수를 늘렸고 랜드마크 고급화 전략으로 분양가를 높일 수 있다고 보는 것이다. 삼익비치 재건축에는 설계에는 세계 건축 거장인 도미니크 페로가 참여한답니다. 예, 이분이 설계한 게 삼성동 영동대로 광역복합환승센터 국제설계 공모에 당선됐고 최근에는 압구정 2구역 설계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안 그래도 뭐 어제도 그렇고 삼익비치 쪽하고 계속 컨택을 했거든요. 뭐 조합원분들하고도 통화해봤고, 네, 그 인근의 부동산 분들하고도 통화를 했고, 그 결과를 좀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삼익비치 사실상 부산 최상급 주거단지의 끝판왕이 되겠죠. 뭐 누구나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예, 뭐 LCTW를 이어서 부산 최상급 주거단지에 아마 끝판왕으로 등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요 삼익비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전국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사실상 전국구. 그 한강 주변 서울의 그 한강 주변 하이엔드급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아마 최고 아파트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예.
어쨌든 지금 1대1 재건축 차원에서 벗어나서 이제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그 600세대가 넘는 그 일반 분양이 나오게 되면서 추가 분담금이 줄어들 수 있다는 이야기 되겠죠. 처음에 얘가 작년도 3월 달쯤에 그 조합원 감정평가액이 나오면서 그리고 그 조합원 분양가가 나왔었죠. 그때 나온 조합원 분양가가 평당 4,500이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뭐 그렇게 크게 비싼 것도 아니라 생각하지만은 그 당시에는 불과 1년 6개월 전에는 난리가 났었어요. 작년도 2월달 3월달에 그 나오고 나서 아니 조합원 분양가가 평당 4,500이 말이 돼? 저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 누가 4,500씩이나 주고 그 큰 아파트, 새 아파트에 분양받을 수 있겠어? 아마 다 팔고 나갈 거야. 삼익비치 가격 폭락할 거야. 난리가 났었어요, 진짜. 그런데 그 여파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 뒤에 삼익비치가 가격대가 형편없었죠. 예. 감정평가 나온 금액에서 불과 뭐 몇천 정도 플러스된 수준에서 거래가 쭉 진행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감정평가, 그럼 우리가 32평짜리 얘기하는데 32평짜리 감정평가액이 한 9억 한 6, 7천 정도 했거든요. 9억 6, 7천 정도. 예, 그런 거는 뭐 10억 초반 정도에 거래됐습니다. 몇 천 정도 더 붙어가지고 그렇게 거래가 쭉 되었어요. 예. 그게 작년도 하반기, 한 작년도 9월, 10월, 11월, 12월, 뭐 올해 한 2, 3월까지 쭉 그렇게 거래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한 두어 번 정도 말씀드렸거든요. 그 삼익비치 거래가 제법 활성화되었어요. 활발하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왜? 가격이 괜찮으니까. 지금 들어가도 손해는 안 본다 생각하는 거지. 거의 무피로 들어가는 거니까. 감정가 수준에서 뭐 몇천 주고 들어가는 거니까 사실상 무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 정도면은 들어가도 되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막 들어간 거예요. 예. 매도한 사람들은 버틸 자신이 없었고 추가 분담금이 낼 여력이 안 됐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간 것들이고, 그 맞아떨어져서 거래가 된 거예요. 거래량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작년도에 그 거래량에서 삼익비치가 절대 떨어지는 거래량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거래량이 많았어요. 그걸 보면서 제가 드린 말씀이 그런 거였어요. 아, 삼익비치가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올해 초에 그런 말씀드렸습니다. 삼익비치의 거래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아직까지 탄력받지 못하고 계속 지지부진합니다. 오히려 더 빠지고 있습니다. 올해 2월 달에는 가격이 더 빠졌었거든요. 작년도 10월 달보다도 올해 2월 달에 가격이 더 빠졌어요. 조금 더, 조금 더. 많이는 아니고 약간 더 빠졌었거든요. 그렇지만 이 바겐세일이라 생각하는데 이 바겐세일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겁니다. 저가 매물이 다 소화되고 나면은 분명히 가격은 상승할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나타난 건 언제입니까? 올해 6월달, 7월달에 가격이 급등을 했죠.
불과 1년 전, 예, 1년 전에 감정가 플러스 한 4, 5천 정도면 살 수 있던 그 가격대가 지금은 감정가 플러스 최소 2억 원 줘야 돼요. 그 말은 최소한 1억 5천 이상은 더 올랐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네, 실제로 그래요. <laughs> 그리고 제일 작은 평수 17평짜리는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귀해요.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삼익비치 검색해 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검색해 보시면 아마 최저가 매물로 쭉 세어보면은 이런 매물이 있는데 실제로 전화해 보세요. 없는 매물입니다. 허위 매물이에요. 없어요. 실제로는. 예. 전화해 보면은 아, 그 매물은 없는데 내가 안 지었네요. 아이고, 지어야 되는데 바로 내리겠습니다. 대신 이런 물건 어때요? 하면서 다른 물건을 보여주는데 아마 그보다는 많이 높은 가격대의 매물일 겁니다. 실제로 그래요. 의심스러우시면 내일이라도 인근 부동산에 전화해 보시면 됩니다. <laughs> 어쨌든 그 올해 초에만 해도 저에게 이제 삼익비치 올해 2월달, 1월달, 2월달 정도에 저에게 문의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아, 삼익비치 들어가야 될까요? 들어갈까요? 가격대 어떻게 돼요? 제가 브리핑 해드린 분들도 몇 분이 됩니다. 예. 물건 갖다가 제가 찾아서 브리핑 해드린 분들 몇 분 되는데 결국은 그때 아무도 안 샀어요. 저한테 브리핑 받으신 분들은 아무도 안 샀어요. 왜 안 샀을까? 그때 못 샀으면 지금은 더 못 사겠지. 근데 그때 왜 안 샀을까? 저는 크게 세 가지 이유라 생각하는데, 첫 번째, 저게 언제 될까? 저게 언제 될까? 언제 더 삼익비치인데 아직도 저러고 있는데 저게 언제 될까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두 번째, 여기는 전세가가 형편없잖아요. 그죠? 전세가가 1억 정도밖에 안 돼요. 큰 평수를 하더라도 1억 정도, 1억에서 1억 초반밖에 안 돼요. 대신에 매매가는 10억을 훨씬 넘죠. 32평 같은 경우에는 10억이라고 봅시다. 9억을 넣어야 돼, 내 돈을 9억을. 상대적으로 너무 큰 돈이 투입된다는 거죠. 그럼 투자 효율성으로 이게 맞는 걸까? 에 대한 고민들. 그게 두 번째 이유로 생각되고, 세 번째, 야, 지금 계속 이 가격이 거래는 늘어나지만 가격이 안 오르고 있는데 내가 사고 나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쩌면은 감정가보다 더 떨어지는, 감정가보다 마이너스 되는 마피 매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때가 기다려 봐야 되는 거 맞는 거 아니야? 이런 세 가지 생각들이 맞물려서 결국 그때 매수를 하지 못한 이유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사야 할 이유보다도 사지 않아야 할 이유를 갖다 붙이면서 내 판단이 맞다고 생각한 결과가 지금 나타난 것들이죠. 네, 그때 사신 분 있어요. 제가 아는 분도 저를 통해서는 아니지만은 사신 분 있어요. 오늘도 통화를 했습니다. 아주 흐뭇하게 웃고 계시죠? <laughs> <laughs> 그래서 그렇습니다. 항상 시장이 가장 암울할 때 기회를 찾으셔야 할 것 같아요. 암울할 때. 올해 초만 하더라도 암울했잖아요. 그죠? 정말 암울했거든요. 23년도 초만 하더라도 암울했어요. 그 작년도 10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갑자기 또 뭐 금리가 막, 그 대출금리가 올라가면서, 예, 올해 초만 하더라도 암울했었죠. 그 시기가 삼익비치 바겐세일의 마지막 구간이 아니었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제 다시 우리 대출금리가 뭐 8%, 9% 올라가지 않는 이상에는 삼익비치 가격이 올해 초의 가격으로 돌아갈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지금 정부가 대출을 규제하면서 부동산 시장이 급히 냉각되고 있다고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그 말은 지금 다시 타이밍이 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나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대부분이거든요. 그죠? 네, 프리미엄이 막 크다고요, 생각보다. 요 프리미엄들이 다시 reduce, 줄어들 수 있는 타이밍이 오히려 지금 타이밍을 보셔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그 가격이 다시 올해 초의 가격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그럴 일은 아마 지금 대출금리가 8%, 9% 가지 않는 한에는 발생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면 제가 지금 프리미엄 한 2억 정도 말씀드렸어요. 그죠? 예, 감정가 플러스 2억 정도가, 예, 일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제일 큰 거 있죠. 그죠? 52평. 현장에서는 54평짜리 이야기합니다. 54평짜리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기본 3억이에요. 왜? 걔는 희소성이 있으니까. 몇 개 안 되거든요. 그리고 걔들은 가장 좋은 라인에 배치가 되겠죠. 가장 좋은 라인에 영구조망이 확보되는 제일 전면에 배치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걔들은 프리미엄만 3억이에요. 걔들 감정가가 대부분 한 1억 8,500에서, 18억 5천에서 19억 정도거든요. 그럼 19억이라 봤을 때 3억 다음은 22억입니다. 예. 삼익비치 54평은 22억부터 출발한다고 보셔야 돼요. 그 이하 매물들, 네이버에 나와 있는 매물들 다 허위 매물입니다. 없는 거예요. 없습니다. 30평대, 32평짜리 얘들도 지금 출발하는 거는 한 12억 정도부터 출발하신다고 보셔야 돼요. 그렇다면은 얘가 지금 남아있는 11, 12, 1, 한 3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에 한 1억 정도가 다운된 물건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이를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삼익비치 진입을 고민하고 있는 분이라면은 그걸 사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프리미엄이 이전처럼 뭐 5천, 4천 수준으로 떨어질 일은 안 나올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이 조감도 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99층으로 한다고 되어 있고 이 안에 이렇게 쾌적한 환경으로 만든다고 되어 있는 사실상 전국구이면서 부산 최상급 주거지의 끝판왕으로 탈바꿈한다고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데 어느 누가 급한 사연이 있지 않고서는 이걸 팔라고 하겠습니까? 제값도 안 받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그리고 이 타이밍은 이제 말씀드렸고, 여기에 아직까지 지금 두 가지의 불확실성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 속도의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사업시행인가를 다시 받아야 되겠죠. 사업시행인가 변경 승인이나 다 받아야 되겠죠. 그죠? 예, 그런 까지 걸리는 시간의 문제, 속도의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 뒤에도 이제 관리처분 나가고, 뭐, 이주하고 철거하고, 아직까지 많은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99층을 지으려면은 공사 기간만 5년은 우습게 걸리겠죠. 예. 시간에 대한 리스크, 예, 요 속도의 문제가 남아 있는데, 일단 이주할 때까지는 속도의 문제는 실거주를 해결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려봅니다. 예. 내가 현재 지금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삼익비치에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아파트를 산다 하면은 그 뭡니까? 이게 진행 속도가 삼익비치가 빠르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내가 10억짜리 아파트 현재 살면서 뭐 어찌 돈을 끌고 와가지고, 예, 10억짜리 아파트 삼익비치를 사는 것보다는 그러면은 대출 이자니 뭐니 못 견뎌요. 생각대로 딱딱딱 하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도 중간에 뭐 삐끗삐끗하고 하다 보면은 못 버팁니다. 그래서 있는 집을 과감하게 팔고, 예, 삼익비치 실거주 들어가시라고. 그래서 이주하라 할 때까지 뭐 4년 5년 하다가 사시라고 그냥. 그러면은 속도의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 두 번째, 몇 동 몇 층에 당첨되는가의 리스크가 남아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조합원 동호수 추첨을 하겠죠. 라인은, 예, 타입에 따라서 라인은 다 정해질 건데 거기서 몇 층에 걸리는가는 그건 정말 그 운의 문제거든요. 그 리스크 남아 있습니다. 누구는 99층에 걸릴 것이고 누구는 1층에 걸릴 것이고, 물론 이제 일반 분양이 나오게 되면은 뭐 10층 이하는 뺀다든지 그렇게 되겠지만, 하여튼 누구는 뭐 10몇 층에 걸릴 것이고 누구는 90층에 걸릴 것이고, 그러한 리스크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 리스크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네. 평소에 덕을 많이 쌓으시면 됩니다. 좋은 일 많이 하시고 덕담도 많이 하시고 그러시면은 아마 좋은 층에 당첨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농담이고요. 어쨌든 삼익비치 한 번 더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도 한번 살고 싶어요, 여기에. 저도 타이밍만 되면 저도 진입을 고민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